송어. 아빨저가면하니 <laughs> 제가 국민이 있어서 지원한 김민이거든요. 됐죠? 아니, 거기. 아, 그러니까 뭐. 간히 막. 고기 햄. 네. 이런 거를 좋아하는 거같아 이제 5개월이 막 시작된 나은이 엄마 권우진입니다. 헬스걸이라는 코너에서 살을 뺐어요. 그때 이제 13kg였는데 반 정도 이제 빼가지고 그 뒤로 이제 다이어트를 계속하게 된것 같아요. 음, 잘하셨어. <laughs> 이건 스트레칭이거든? 김치. 아... 다이어트 할때 도움이 돼.